예아밀리 여러분들
아, 선글라스 안 들고 왔어요. 백김치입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 권회훈입니다.
전 세계입니다.
오늘 먹어볼 음식은요, 이 신세계 백화점 지하 1층에 판다는 이 원피스에서만 나오던 만화고기 아십니까?
아, 그 루피가 맨날 뜨는 그 만화고기.
아, 뼈다구가 생명입니다.
아, 예.
예, 뼈다구를 통째로 잡고 막 뜯어 제껴야 이제 이빨도 부러지면서 더욱더 감칠맛이 납니다.
아, 그게 있다고?
아, 있습니다. 이게 있는데 이제 고기인데 국수 위에 올려줍니다.
국수.
예, 국수 위에 면발 위에 그 고기를 얹어줍니다.
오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보자마자 이거다 싶어가지고 지금 바로 30분 만에 달려왔습니다. 지금 같이 한번 가볼까요?
아, 오케이.
렛츠 와우.
키리.
갈비국수하고요, 매운 갈비국수하고요, 안심국수하고요. 와우, 만화고기. 오케이. 한 그릇에 10,000원 국수. 김치 하나 올리고 야미. 약간 설렁탕 맛이 나네요. 아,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 더 컸는데 오니까 좀 작아요, 사이즈가.
야, 고기 들어가고 국물 죽인.
뼈. 이거 이제 다 먹고 이빨 닦으면 되겠다, 이걸. <laughs> 와, 이번엔 얼큰한 면발입니다. 빨간 거는 육개장 맛이 납니다.
니는 면을 안 씹나? 그냥 바로 넘기나?
아, 이게 좀 맛있어가지고. 아, 살살 녹네요. <laughs>
아, 좀 삼켜 미친놈아.
아, 삼켰잖아.
아니, 삼키다가 씹어 미친놈아.
<laughs> 와, 와, 와우.
고기. 고기.
굉장합니다. 와, 이 뜯는 재미가 있잖아요, 또. 아, 어떻습니까? 쫄깃, 막 입에 살살 녹잖아요. 와, 야미. 와, 요거는 뼈다귀 없는 그냥 살만 있는 면입니다. 오케이.
괜찮아?
야미. 여러분들 이게 그 영화 취권 보시면은 성룡이 먹었던 그 있잖아, 라면.
아,
그런 진짜 그런 비주얼이에요.
나는 아오리 라면하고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.
와, 시원하다. 내가 왜 코크 플레이 안 했는지 아나?
어, 그러고 보니까 오늘 왜 안 했어?
코크 플레이는 이 먹방의 정점이거든.
어.
내 먹방이 끝났다는 이유거든.
어.
그걸 안 한 이유는 저긴 쓱까먹을 게 없었어.
그래서 또 처먹게.
<laughs> 아니 뭐 이제 후식 먹으러 가야지.
아, 씨발, 뭐 또 후식이야. <laughs>
쫙 깔렸다 여기. 미쳤다. 보이지 보이지.
많긴 많은데.
오면서도 다 봤다니까. 일단은 저기 내가 눈 찍어 놓은 데 있거든.
오케이.
<laughs> 닭꼬치, <laughs> 닭꼬치, 닭꼬치, 닭꼬치. 이거는 뭐예요?
요거는 이제 소고기, 돼지고기입니다.
요거는요?
요거는 이제 소고기고요. 그거는 이제 떡갈비, 요거는 한 박스 이렇습니다.
아, 그러면 요거 하나랑요. 요거 하나랑요.
드시고 가시는 거죠?
아, 네네. 요거 하나랑요.
윙 하나.
네, 이거 하나랑요.
아, 씨발, 뭘 자꾸 하나랑요, 이거.
<laughs> 요거 하나랑요. 요거 하나랑요. 요거 하나랑요.
요거 하나랑요. 깔라꿀라리타 꼬시스. 와, 닭꼬치부터 간바이. 아.
니 만나면 하루에 최소 5,000칼로리.
<laughs>
짭다.
조명이 발달. 무엇이 바로 무슨 꼬치. <laughs> 야채가 들어있는 걸 많이 먹어야 돼. 와.
여러분들 그래도 회훈이 먹방 안 할 때는 야채만 먹습니다. <laughs>
함박 머시기 꼬치스.
아니.
식어서 별로임.
오케이.
<laughs> 괜찮다. 함바그 맛이네요. 양날개 꼬치. 이제 먹기 좋게 뼈를 안 발라놨네요. 아.
역시 발골 기능사 9급 같네요.
<laughs> 1급입니다.
오케이.
<laughs> 와우. 이거 함박 스테이크네. 안녕하세요.
아직 야밀리가 준 빵도 남았음. 아까 야밀리가 준 빵.
아까 야밀리 분께서 또 빵을 주셨어요. 아까 야밀리 분께서 이렇게 줄 서가지고 저한테 빵을 갖다 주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밀리 분께서 주신 맛있는 빵. 오!
역시 야밀리는 맛을 안다. 인정. <laughs> 입 좀 닦고 처먹으세요. <laughs> 나도 한 입만. 맛있음?
와. Good. 어. 왜 코크플레이 안 한지 알아? <laughs> 허니 버터 타코야키 하나 주세요.
8개요.
네. 허니 버터 타코야키. Oh yeah. Honey, honey, honey. 오늘 달달하이 우리 야순이 숙녀분들이 좋아하는 맛입니다. 오.
그러면 저는 야돌입니까?
짱 부대장입니다.
아, 예.
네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음. 음. 음.
문어가 되게 크다.
음. 음. 어디 갔어?
뭐가? 네가 다 처먹었어.
음. 음.
난 하나를 먹었어, 미친놈아.
음. 내가 왜 코크플레이 안 한지 아나?
이씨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코크플레이 한정판입니다. 코크플레이스. 런나이 맛이 죽이네. <laughs>